미국 여자친구를 사귀었을 때 처음에 이제 또 지금 뭔가 <laughs> 스위치가 켜진 것 같은데 듣기 능력이 많이 향상되어가지고
<laughs> 아직도 국제결혼하면 처갓집에 달마다 돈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그게 이제
지금 학원을 두 곳이나 운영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한 달 수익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네, 못 벌지는 않아요. 못 벌지는 않은데 돈은 안 모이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이제 똑똑이님한테 질문을 할 건데 살짝 이제 민감한 질문들을 해볼게요.
네네네. 네네네네네. 네네네.
똑똑이님은 국제결혼을 해야겠다라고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국제결혼이라는 개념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결혼이라는 개념이 중요했었는데 결혼을 할 기회를 놓쳤어요. 제가 이제 순백이 만나기 전에 그 장기간의 연애를 하는 동안에 나이가 이제 많아졌고 연애를 하기 전의 상태와 끝나고 난 뒤의 상태가 많이 달라져 있다라는 거를 그 연애가 끝나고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만날 수 있는 대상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었고 그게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루트라는 게 있잖아요. 뭐 소개팅이라든지 주변에 이제 뭐 일을 하다가 이제 만날 수도 있고 결정사를 통해서 이제 만날 수 있는 루트가 있었는데 그 모든 루트를 다 쓰려고 노력을 해봤지만 쉽지가 않다가 한 명을 사귀긴 했는데 이제 한 팔 개월 정도 사귀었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제가 느꼈던 게 이제 한국 여자를 만나기에는 그들의 기준이 아니라 제 기준에서 성이 안 차게 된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결혼을 해야 될까라고 하다가 유튜브를 우연히 봤고 거기에 나오는 신부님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감정이입이 된 거예요. 아, 저런 신부님이라면은 괜찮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그때 하면서 국제결혼 회사에 노크를 하고 진행이 그때부터 쭉 된 거예요.
그러면 사실 국제결혼을 처음에 결심하셨을 때 딱 내가 왜 베트남 여자랑 결혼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음. 사실은 일본 여자랑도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 <laughs> 그 일본 여자는 그 한국 여자랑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그 제가 생각하는 한국 여자의 그때 기준이 뭐냐면은 저랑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고 결혼을 하더라도 아기에 대한 부분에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 막 도전을 해보고 싶지는 않았어요. 유튜브에 나오는 일본 여자들은 나랑은 안 어울리겠다, 약간 환상 같은 느낌? 그 베트남 여자들이 나오는 그 영상들은 왠지 될 것 같은 느낌? 그러면은 베트남으로 한번 알아볼까? 그리고 막상 제가 가서 보니까 어, 내 배우자가 여기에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서 베트남 여자랑 결혼해도 되겠다라는 확신을 그때 처음 얻었어요.
본인이 생각했던 그 베트남 여자는 이럴 거다라는 게 지금 결혼을 해보니까 실제로도 그런가요?
음. 외모적인 부분이라든지 기준점이 또 있긴 하거든요. 얼굴은 저보다 안 컸으면 좋겠고. <laughs>
똑똑이님보다 얼굴 크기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부분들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순백이라는 사람이 저한테 너무 좋다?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아,
제가 그 전에 사귀어 오거나 만났던 여성분들과의 저와의 안 맞는 단점들이 순백이랑은 전혀 없어요. 감사하기도 하고 순백이가 그런 부분들을 이해를 해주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한데, 어쨌든 지금의 기준에서는 엄청 만족도가 높다.
그러면 처음에 국제결혼 한다고 했을 때 주변 분들 반응이 어땠어요?
신경 안 씁니다. 그런 이야기는 있어요. 제가 별로 안 친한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하면은 베트남 여자 도망간다던데. <laughs> 그 이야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 조금 친한 사람들은 거의 뭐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은 중요한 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지 어떤 나라의 여성이냐는 중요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순백이가 베트남에 있었기 때문에 만난 거지 순백이가 베트남 여자라서 만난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러면 지금 한국 사회에도 점점 국제부부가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예전만큼은 아닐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국에서 살면서 국제부부로서 뭔가 사회에 불편한 그런 시선들을 느끼실 때가 있으신가요?
네네네. 아직까지는 없어요. 미국 여자친구를 사귀었을 때 그 처음에 이제 또 지금 뭔가 <laughs> 스위치가 켜진 것 같은데 듣기 능력이 많이 향상되어가지고 <laughs> 어쨌든 제가 서울의 어떤 특정 지역에 살았을 때는 불편한 시선을 보내는 게 느껴졌는데, 인천 송도라는 지역에서 살았을 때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느낀 거는 국제 커플이기 때문에 불편하다기보다는 그 지역의 차이가 좀 있다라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순백이랑도 이제 살아가는 장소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러면 아직도 국제결혼하면 처갓집에 달마다 돈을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음. 지금 업체를 통한 결혼에서는 처음부터 업체가 알아서 신부 부모님 측에 이야기를 합니다. 돈 요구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용돈을 안 보내줍니다. 예민한 주제니까 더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돈을 보내주는 건 싫어요. 근데 돈은 필요합니다. <laughs> 보면 알아요. 보면은 아 정말 지금 많이 돈이 필요한 상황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낸 방법이 돈을 안 주면서 돈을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은 유튜브였어요. 순백이의 직업을 만들어 주게 되면은 저는 돈을 그쪽에는 안 보내지만 순백이가 알아서 합니다. 처음에 저희가 유튜브 수익이 난 그때부터 지금까지 순백이 월급은 절대 안 건들거든요. 그 월급을 가지고 순백이가 보내주고 물건 필요하다든지 음식 필요하다든지 그런 부분에서 본인이 알아서 저한테 요청이 들어와요. 돈은 사실은 안 보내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절대. 다른 방식으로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로 이제 조금 생각을 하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족도는 너무 높으니까. 다만 이렇게 사회 시선을 이겨낼 수 있을 정도로 그런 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백인 사귀는 거는 나이 차이가 나도 괜찮고, 일본 여자 사귀는 거는 뭐 어떻든 괜찮고, 베트남이면은 딱 그렇다. 그런 것 자체의 어떤 고정관념을 깨려는 노력을 그 우리부터 해야 되지 않나? 그 지금 살아가고 있는 현재 커플들이 그런 거를 계속 이야기해주고 실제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나?
음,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합니다. 그냥 남녀가 만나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또 깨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런 사람들이 결혼을 해야 되고, 만만하게 보고 막 이렇게 하는 남자들은 결혼을 안 했으면 좋겠다.
어,
왜냐면은 거기에서 또 피해자가 또 발생이 되는 거고, 그러면 또 잘 사는 사람들이 싸잡아서 또 욕먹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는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내 자식이 살아갈 미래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면은 그 우리 부부에 대한 거, 우리의 나이 차이에 관한 부분들도 계속 보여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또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되고요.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순백님은 순백님 생활비, 모든 생활비를 다 유튜브 수익으로 충당하시는 건가요?
좀 애매한데요. <laughs> 다른 부부들은 용돈을 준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저는 용돈을 줘본 적은 한 번도 없- 없는데, 저랑 가는 모든 장소들은 다 제가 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용돈, 그러니까 이게 생활비의 개념도 아니고 자기 돈은 자기 돈, 제 돈은 제 돈인데, 중요한 거는 돈을 안 씁니다.
아, 음.
옷도 안 사 입고 그런 게 보이면 오히려 제가 이제 사고, 그 저한테도 돈이 사실 큰 개념의 문제는 아니어가지고 교육의 측면인 거죠. 이제 아내가 이제 한국 생활에 적응을 하려면은 물가도 조금 알아야 되고 돈 쓰는 방법도 알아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알려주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하는 거고, 생활비라는 개념 자체가 저희가 없어요. 다 제 카드입니다. 같이 나가면 무조건 제 카드.
아, 그러면 두 분이 같이 생활하면서 한 달에 대략적인 생활비는 얼마 정도 쓰세요?
네. 없어요. 그 개념도 없어요.
아, 진짜요?
네. 혼자 살 때 많이 먹을 때는 거의 한 달에 삼백만 원까지 먹거든요.
식비로만요?
식비로만.
먹는, 먹는 걸로.
<laughs> 일단은 스트레스를 풀 만한 그런 수단들이 마땅히 없고, 학원을 제가 두 군데를 운영을 하는데 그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좀 그런 스트레스도 있고 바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날은 또 짜증나기도 한데, 그런 부분들을 음식으로 많이 풀었어요.
음.
그게 완전히 습관화돼서 가계부를 전혀 안 쓰고요. 먹고 싶으면 그냥 먹는 거고, 돈을 아끼자 이런 개념도 현재는 없어가지고.
그러면 지금 학원을 두 곳이나 운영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실례가 안 된다면 한 달 수익이 얼마 정도 되시나요?
사실은 제가 그 어디에도 사실은 공개를 한 적은 없어요. 이걸 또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그러면 저는 이제 미리 상상이 되거든요.
음.
그 댓글에 이제 <laughs> 막, 막 이렇게 그게 상상이 되어서 대략적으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네, 못 벌지는 않아요. 못 벌지는 않은데 돈은 안 모이고 있어요.
<laughs> 그게 뭐죠?
<laughs> 그게 정확한 대답입니다. <laughs> 한 달에 대출금으로 나가는 게 지금 한 육백만 원 정도. 저한테 이제 거의 남는 돈이 없어요.
어.
뭐 음식도 많이 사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대출금 다 갚고 많이 씁니다. 엄청 많이 씁니다. 그래서 모이는 돈이 없고요. 지금은 그냥 참고 있습니다. 은행의 집이 제 집이 되는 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아, 다른 채널에서 인터뷰 하신 거 보니까 지금은 한국에 살고 있지만 나중에는 베트남에서도 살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지금은 한국에 살고 계신 이유가 가장 큰 게 직업 때문이신가요?
그렇죠. 돈 때문이죠. <laughs>
아, 그게 아니면 바로 베트남에 가서 살고 싶으신 거예요?
사실은 베트남이 저의 장, 최애 장소는 아니에요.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부분들이, 아, 날씨가 되게 중요해지고 있다. 예전에는 이렇게까지 날씨가 저한테 영향을 끼쳤나 싶은데 요즘에는 날씨가 좋으면은 너무 기분이 좋아진다는 걸 많이 느껴서 그걸 딱 느끼는 순간부터는 날씨가 좋은 지역에서 살고 싶어요. 그런데 베트남이 덥잖아요. 저는 그렇게 더운 거 싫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베트남에 살고 싶다라는 느낌보다는 외국에서 살고 싶은 생각은 있고, 베트남에 살게 되면은 저는 달라. 안 가봤습니다. 안 가봤는데 좋, 좋지 않을까. <laughs> 거기서 살고 싶고, 순백이 고향에서는 살기 싫어요. <laughs> 네네네.
아, 그러면 순백님은 상- 어디 살든 상관없으세요? 그냥 남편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따라가서 살아도 돼요?
그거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한국 괜찮아요. 베트남도 괜찮아요. 생각해보세요.
음. <laughs> 모르겠습니다. 한 십오 년, 이십 년 뒤에는 그냥 제가 살고 싶은 지역에서 살지 않을까?
음, 그때까지 목표하신 금액이 있으세요? 이만큼은 내가 모아야 한국에서 일을 그만두고 가겠다.
아, 제가 지금 산 집이 그 역할을 해줄 거예요. 제가 이제 일을 다 그만두더라도 거기서 돈이 나옵니다. 그 돈이 나오는 거를 편안하게 쓰면서 사는 게 아마 은퇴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목표 금액을 모으기 위해서 다른 재테크는 안 하시고 딱 그 집 하나 부동산만 보고 계신 거예요?
코인도 하고 있고 <laughs> 그리고 이제 다른 것도 하고 있는데 거기서 돈을 안 까먹었으면 지금 은퇴했을 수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많이 까먹으셨구나.
그래서 조심스럽게 금액을 정해놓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못 가다가는 평생 일해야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위험도까지만 하고 국제결혼업이랑 또 관련돼서 또 하는 일도 있고 하니까.
지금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오늘 영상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특히 똑똑이님은 이제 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진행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요새 업체도 워낙 많고 또 우리 똑똑이 순백이님처럼 예쁘게 잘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고 업체들에 대해서도 워낙 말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근데 날씨도 지금 밖에 비도 오고 좋으니까 비 오는 날 좋잖아요.
네.
좀 나가서 좀 이야기를 하실까요?
어, 네, 좋습니다.
남편 혼자 가서 혼인신고를 합니다. 거기 가면은 옆에 써져 있어요. 취소 불가니까. <laughs>
베트남 여자는 이걸 꼭 확인하고 결혼해라라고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아,
오천만 원 비용을 이제 딱 받는다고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전 궁금한 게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laughs>